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을 믿고 맡길 수 있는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신현동에서도 위치가 훌륭한 타운하우스 부럽지 않은 테라스를 지닌 전액대출 가능한 빌라를 좀 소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위치 같은 경우는 신현동에서도 신현 3리가 아닌 오포테라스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는 평지와 대중교통이나 생활편의도 풍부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강남까지는 자차 이용 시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 분당까지는 교통체증 없이 가신다고 하시면 10분 이내로도 충분히 진입이 가능한 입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총 한 개동 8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외부 한번 보시면 다 벽돌 마감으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 같은 경우는 1층 세대입니다. 자, 주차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 공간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차량 왼쪽으로 4대 주차 가능하고요. 동일하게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필로티로 차량 4대 더 주차 가능하고, 지상 주차로만 지금 오른쪽으로 5대 이상 주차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가 처음 영상 촬영했었던 오른쪽 공간 길목 쪽에도 차량 주차 가능하기 때문에 차량 2대가 아니라 더 많다고 하셔도 충분히 주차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입주민들끼리 이제 상의하신 다음에 설치한 게 있는데요. 바로 전기차 충전기입니다. 지금 빌라 주차장에도 이비랑이라는 주차 충전 시스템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전기차 끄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자, 그럼 공동현관 들어가 가지고 1층으로 올라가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 내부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타고 필로티 주차장에서 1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공동현관까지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고 내부 공간도 굉장히 넓지만 인테리어와 주택 부럽지 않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자, 내부 현관입니다. 정면으로는 4단 키 큰 장 시공되어 있고 매립선반과 함께 아래쪽으로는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통해서 전체적인 구조와 느낌 살펴보신 다음에 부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조와 평수 같은 경우는 넓은 거실 기준으로 좌우측 방이 배열이 되어 있는 3베이 구조이고요. 거실 공간도 넓고 봤다시피 테라스 공간 한 18평 정도로 굉장히 넓은 사이즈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평수 같은 경우는 지금 실사용 면적 35평 정도 나오는 대형 사이즈의 빌라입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파가 굉장히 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있다는 거는 대가족이 지금 들어온다고 해도 충분한 사이즈의 거실 공간입니다. 그리고 테라스 같은 경우는 거실의 통창 너머로 편안하게 출입이 가능하고요. 바로 테라스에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소파 자리 뒤편 쪽으로는 웨인스 코팅으로 지금 이렇게 마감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천정 확인해 보시면은 간접 조명과 함께 매립 조명으로 시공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천정에는 또 시스템 에어컨 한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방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나가시기 전에 주방부터 좀 살펴보시고 기다리셨던 테라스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이 지금 가로 길이는 그렇게 넓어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세로 길이 굉장히 깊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식탁 공간이 굉장히 아주 멋스럽게 나와 있습니다. 우선은 11자, 어떻게 되면은 지금 니은자인데요. 니은자 아일랜드 식탁이 굉장히 광폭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지금 legroom 공간도 지금 무릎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고, 상판 모두 다 모든 자재가 다 고급 자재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는 뭐 4인, 6인이 아니라 8인 사이즈가 들어가 있고요. 층고 같은 경우는 다른 현장들과 좀 다르게 15전 정도 조금 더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같은 경우는 두 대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하부장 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하나 또 추가 옵션이 있고요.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은데요. 다용도실 공간 보시면은 갖가지 수납 공간과 지금 가전이 들어가 있는데요. 건조기와 세탁기가 또 이렇게 자리 잡아도 바닥 공간 보시면 충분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이제 내부 공간 남아있지만 가장 기다리셨던 테라스 공간 꼼꼼하게 살펴볼게요. 자, 테라스로 지금 나왔고요. 테라스가 거의 웬만한 타운하우스 주택의 테라스보다 훨씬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는 전액대출 가능한 테라스입니다. 공간 살짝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거실 앞쪽에만 공간이 한 12평, 13평 정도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측면 쪽으로도 굉장히 넓은 공간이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약간 내리막 경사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테라스 앞쪽으로는 뭐 옹벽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테라스 공간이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다 잔디, 지금 인조 잔디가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일부적으로는 지금 데크 테라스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가구를 놓으셨는데 이 외부 지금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총 비용 한 500만 원 정도 나왔지만 다 놓고 가신다고 하십니다. 대형 사이즈의 타프실이고요. 날씨 좋을 때 테라스 생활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내부로 들어왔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전액대출 가능한 테라스의 빌라의 매매가는 3억 9,500만 원이고요. 실입주 금액은 말씀드렸다시피 조건만 되신다고 하시면 1금융권 4%에서 5%대로 전액대출이 가능한 매물입니다. 자, 그럼 나머지 3개의 방과 욕실 2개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큰 방 안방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사실 저는 층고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까지도 있고요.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보조욕실이고요. 모든 공간은 다 개별 보일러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욕실입니다. 보조욕실 아주 이쁜 타일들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는 종종 사용할 수 있는 욕조까지도 담겨져 있습니다. 현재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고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보다시피 굉장히 넓은 공간에 드레스룸으로 꾸며놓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평수가 워낙 넓다 보니까 사실 4인 식구가 아니라 5인 식구가 거주하셔도 충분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관 쪽에 배치되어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자재 하나하나 다 고급 자재를 사용한 모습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세 번째 방입니다. 자녀방으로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저 앞에 침대 같은 경우는 지금 웨스턴 킹 사이즈 두 개를 놓으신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신현동 아주 넓은 멋진 테라스 빌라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 하우스파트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내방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과 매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